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요번엔 다리우스 나왔고요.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신, 은
자, 다리우스 라인 밀었죠? 이러면 라인 당겨지죠. 예, 다리우스랑 볼리베어 상대로 할 때는 무조건 첫 라인을 당기셔야 됩니다. 예, 어떤 일이 있어도 라인을 밀어서는 안 됩니다. 예, 그거를 이제 딱 지켜주시면은 그래도 초반에 조금 할만합니다.
죽은 별들의 무,
근데 이제 어설프게 이제 라인에다 장풍을 잘못 써가지고 라인을 밀었다. 그러면은 그냥 그 게임은 이제 죽었다고 생각하십시오. 상대가 이제 등신이 아니면은 답이 없습니다. 자, 요렇게 처음 라인 받아가지고 타워에서 먹어주시고, 자, 요렇게 해놓으면은 할 게 없죠.
나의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
예, 요거 먹으러 오려면은 타워 깊숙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되게 부담스럽습니다. 자, 와드. 다리 간다, 다리 간다, 다리 간다, 다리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형님 다리 간다. 자, 백핑 계속 찍어주고.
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다.
초반에는 못 가줍니다. 예, 가다가 다리우스 만나면 죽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못 가줍니다. 자, 이제 기도합시다. 제발 다리우스가 킬을 먹지 말기를 기도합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먹어버렸고.
저 세상으로의 여정.
적 더블
아, 심지어 더블 킬이고, 잣댔고, 어, 잣댔고, 제대로 잣댔고. 자, 이제 다리우스가 이 킬을 먹고 왔기 때문에 때려 죽여도 못 이깁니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자, 난입 터뜨리고 개같이 도망가.
멸망할 운명이었을지.
자, 다리우스나 뭐 잭스, 아트록스랑 하다 보면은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거든요. 예, 백핑을 찍었지만 우리 팀이 뭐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경우, 예, 요런 경우는 그냥 서렌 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이제 하체 쪽에서 뭔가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도를 하시던지 그냥 서렌 치시면 됩니다. 이런 게임은 혹시 어떻게 이기나요? 어떻게 역전하나요? 예, 역전 못합니다. 예, 어느 정도 이제 가망이 있는 상태에서 역전을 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운동장이 기울어져 버리면은 예, 대굴대굴 굴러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숨만 쉬고 타워만 안 밀려도 그냥 잘하는 거다. 요런 마인드로 그냥 숨만 쉬면 됩니다. 예, 아무것도 안 하면 됩니다, 이제부터. 자, 이제 절대 딜교환 당하지 말고 계속 이제 사려줍니다. 요거 먹는 척 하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와, 이게 닿네요. 나, 나 확실하게 궁 켜고, 아, 그렇지. 리신 형님이 언제 왔어 이거. 아, 이거, 아, 출혈 오 스택 말 안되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다리우스가 킬만 안 먹었으면 이거 죽진 않았을 것 같은데 너무 세네 이거. 깔짝 장풍. 이제부터 거리 유지가 생명입니다. 다리우스의 그랩 사거리로 들어가면 이제 죽었다고 복창을 하면 됩니다.
이 또한 끝날이.
자, 이제 절대로 다리우스한테 킬을 좀, 이렇게 되면은 요걸로 이제 빠져나오면 되거든요, 난입으로. 근데 이 딜교환의 시작을 슬로우로 딜교환을 당하면은 빠져나가려고 할 때 다리우스가 그랩을 땡기면서 무조건 킬각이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과거의 유물이다.
방금처럼 이제 그랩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 상황에서는 얼마든지 난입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호구 같은 다리우, 다리우스 상대로는 일부러 그랩을 땡기게 그랩 사거리에서 이제 깔짝깔짝 움직여서 땡겨간 다음에 딜교를 하는, 네, 요런 잡기술도 있는데, 자, 먹으러 가는 척 하면서 안 먹기, 이게 바로 심리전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예, 누가 봐도 스택 쌓으러 가는 호구 등신같이 보였지만 이제 거기서 싹 유턴을 해주는 센스, 그것이 바로 나서스의 차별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자, 와드 박아주면서, 자, 멀리서 경험치만 먹어줍니다. 뭐 대포 스택을 쌓는다 요런 앙큼한 생각을 하면은 물어 뜯겨 죽습니다. 바로 유체화 같이 켜주면서, 아, 이 자식 이거 대포 못 먹게 하려고
신은 은총에 따라
갱도 왔었네요. 자, 요런 식으로 같이 유체화 켜면은 아무 일도 없죠.
시들어라.
예, 그리고 보란듯이 앞에 가서 면상에다 슬로우 걸어주기. 자, 여기서 또 살짝 조심.
하늘은 죽은
이 자식 안 갔을 것 같았는데 진짜 안 갔네. 자, 바로 궁 켜주면서, 아, 저 체력 회복, 아! 아, 세주아니까지 오는 건 좀 아니지. 살짝 빠져주면서, 아, 전멸까지 쓰네 이거. 근데 이제 오히려 좋습니다. 예, 우리 팀에 제일 망한 게 전데, 제일 망한 사람한테 이렇게 과잉 투자하는 거, 이거 진짜 오히려 좋습니다. 팀 입장에서는 이제 너무 좋다. 인간 샌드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아까 전에 킬을 제가 안 먹고 리신이 먹었으면 훨씬 좋았는데 킬을 먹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합니다.
결 끝나지 않아.
자, 거리 유지만 하면은 무서울 게 없죠. 다리우스가 이제 갑자기 점멸로 들어와서 슬로우 거는 거 그거만 좀 조심하면 되고요. 자, 세주아니 살짝 의식해주면서
생 소멸이 이 순환은 이렇게 끝이다.
세주아니가 이제 맵에 보일 때까지 조금 사려야 됩니다. 예, 아니면은 라인을 이렇게 빨리 밀고, 자, 방금 수정초 터뜨린 게 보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리신 형님 지금 점화 십 초.
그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자, 십육 년 전통의 등신 연기로 나는 씨에스에 미친놈이다. 지가 알아서 그냥 들어오네. 너무 좋고 대갈통으로 마무리. 그렇지. 세주 한 발 늦었죠. 아, 리신 형님 갱킹 너무 날카로웠습니다.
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르.
와, 이거를 풀어주는 정글을 또 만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말 안 되네. 정글은 너무 좋네 이번 판. 원래 이제 나서스가 망하면은 예, 게임 끝날 때까지 근처에도 안 오는 사람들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
가혹한 유혹,
예, 백 명 중에 한 명꼴로 은인을 만났습니다. 자, 이러면은 할만한데? 자, 징크스. 그렇지.
사이즈입니다.
와, 야스오 뭔데 이거? 갑자기 어디서 나왔어?
무너뜨릴 수 있다.
자, 나이스 샷. 근데 잘 싸운 거 치고는 몇 마리 못 잡긴 했네요.
지금
뭔가 예, 분위기만 보면은 그냥 싹 쓰는 분위기였는데 두 마리밖에 못 잡았네.
삶과 그 사이에
야, 그래도 이제 저도 이제 살짝 살만해졌고, 와, 이 자식 벌써, 와, 스테락 벌써 뽑았네, 이 자식 이거. 대포 먹어주고. 이제 스테락 나온 다리우스 저거 말 안 되거든요. 여기 숨어있을 없네.
네 영혼을
자, 없으면은 빠르게 빠르게 밀어서 다리우스 위치를 찾아야 됩니다. 자, 옆에 다리우스 간다. 다리우스 간다. 조심. 자, 바로 빠져주면서.
소멸해.
자, 거리 싹 벌려가지고 도망가면 네가 뭘 할 건데. 아무것도 못하죠?
순식간에 지나고
자, 안전하게. 자, 춤추면서 약 올려서 이제 다이브를 유도를 해줍니다. 이거 하면은 다리우스들 열받아가지고 다이브 옵니다. 예, 벌써 느낌이 다르죠? 상당히 열이 받은 무빙이죠. 자, 면상 들이밀고 개같이 댄스.
미래를 비추고
살짝 빠져주면서 자, 타워 한 대 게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개같이 허공에 칼질해주면서 다리우스 또 없어졌죠? 그러면 이제 라인 밀면은 또 찾아옵니다. 찾아오죠.
파헤쳐서 될 것
장풍 찍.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저기 미쳐 날뛰고 있고. 자, 여기서 이제 대포 먹을 때 땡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대포를 이렇게 가까이 끌어와 가지고 먹는 게 포인트죠.
우리 모두 과거에
꼭 대포 막타, 막타 칠 때 땡겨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분이 상당히 찝찝하죠. 장풍 찍 던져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bottom nice shot.
킬.
야, 징크스 형님 너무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대포 먹고. 자, 이거 빨리 갑시다. 자, 잠깐만요. 발차기 없나, 리신 형님? 그렇지, 발차기 배달 너무 좋고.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그렇지. 상당히 깔끔했고. 이거는 유체화 안 썼으면은 살짝 위험할 뻔. 유체화를 아끼지 말고 써줍시다. 이게 우통 플러스 아이오니아 하면은 그냥 유체화를 쓰고 싶을 때 막 써도 됩니다. 쿨이 굉장히 짧은 편이죠.
포탑을
자, 일단 리신 형님 와드가 있나 보네요. 자, 요거 타고, 자, 일단 싹 꼬라 박아주면서,
저들의 죽음이
와, 리신 형님 너무 민첩하고, 그렇지. 야, 이거 오버한다. 지금 너희들이 지금 우리한테 지금 싸움 걸 짬밥이냐, 이 자식아? 다리우스. 제리? 그렇지. 리신 형님 음파 너무 좋고.
학살 중입니다.
자, 슬로우 삭 걸어주면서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아, 칠백 원 달달하죠? 자, 요래 해놓고 템 탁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원 귀한 개꿀.
다리우스 형이 멘탈이 나간 것 같습니다. 예, 막으러 안 나오네요. 뭐야 이 날파리 자식은. 바로 참교육해주면서 블루투스 뚝배기 오랜만에 보네요.
파괴했습니다.
바로 슬로우 걸어주면서 슬로우 걸려버렸죠? 바로 잡아주면서. 그렇지. 역시 정글이 잘하면은 그냥 게임이 꽁승이죠. 어, 정글 형님 하드 캐리 너무 좋고.